재단이 끝났습니다. 지퍼는 옆 사이드 지퍼 들어갈 거고요. 뒷목 중심에서 라인, 옆 목 라인에다가 음, 단추나 벨크로 작업으로 여밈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재단 한번 봅시다. 뒤, 뒷부분, 위에 부분, 아랫부분. 지금 아랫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여기 골선이에요. 뒷중심의 골선이고요. 또 위, 옆, 아래 부분에 시접을 전체적으로 일 센티미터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 사이드, 옆 사이드는 밑단, 라인선, 그리고 위에, 위에 선, 암홀선 전체적으로 일 센티미터 시접을 주었고 사이드만 이 점 오 주었습니다. 늘릴 확률이 있어서 좀 여유를 더 주었어요. 이 점 오. 만약에 입혔을 때 가봉 시 괜찮으면 이, 이 센티미터, 일 점 오 정도 잘라버리고 일 센티미터만 남겨놓을 거예요. 그래서 옆 라인 이렇게 재단을 했고요. 그리고 위에, 위에 부분은 지금 여기 골선 잡았듯이 위에도 골선 잡았고요. 절개를 이렇게 했죠. 바이어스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바이어스 이렇게 잘라놨어요. 바이어스 잘라놨고 바이어스를 이렇게 싸고 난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싸게 되면 이렇게 올려놓고 박음질을 이렇게 해 놓을 거예요. 위에다가. 음, 지금 이쪽을 쌌다고 하면 여기는 싸지 말고 이쪽은 싸야겠죠. 이쪽을 싸고 올려놓고 박음질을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비원과 비투와 연결할 때도 위에 올려놓고 여기를 이렇게 박음질 할 거예요. 여기가 지금 바이어스 처리가 되어 있을 테니까 위에서 이렇게 박음질을 눌러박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비원, 비투가 이렇게 재단이 되었고요. 그 다음 F, 에프원, 에프투, 에프원, 에프투 역시 위아래 전체적으로 시접은 일 센티미터 다 주었고요. 그리고 옆선만, 옆 사이드만 이 점 오 주었습니다. 일 센티미터, 이걸 그대로 사용할 시 일 센티미터 남겨놓고 일 점 오는 잘라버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위에 지금 또 얘도 에프원, 투도 윗부분이 있죠?
어, 얘도 이렇게, 이렇게 있겠네요. 그러면 바이어스를 이쪽을 쌓아서 이렇게 올려놓고 봉제를 하고, 이쪽은 미리 싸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박아, 눌러 박을 예정이에요. 위에 올려놓고 얘는 다 만들어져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박을 예정인데, 이 지금 센터 부분에 또 하나 뭐가 있죠. 센터에 좀 진한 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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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렸습니다. 이렇게 진한 색이 있습니다. 얘 골선 잡았고요. 그리고 이 진한 색과 옅은 색 사이에 흰색 바이어스나 아니면 뭐, 뭐가 이렇게 흰색이 있는데, 위에서, 위에서 이렇게 눌러박기로 하셔도 되고, 저는 끼워 넣기 할 거예요. 이렇게 반 접어 가지고 봉제를 하고 난 뒤에 얘 진한 색과 옅은 색을 봉제하기 전에 가운데 끼워 넣고 이렇게 봉제를 할 예정입니다. 봉제할 때 보여드릴게요. 해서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시접은 사이드 뺀 나머지는 다 일 센티미터입니다. 소매는 지금 겉, 겉소매, 안소매 이렇게 나눠 놨어요. 그래서 겉소매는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될 거고, 아, 이렇게 연결을 하겠죠? 이렇게 하고 여기에 주름을 이렇게 잡을 예정이고, 그리고 그 아래의 달을 지금 그 소매 아래 부분에 약간 프릴 있는 부분을 어, 따로 재단을 해서 거기도 살짝 잡을 거예요. 네, 아직 재단 그걸 빼먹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좀 해놓고, 그 다음 두 개를 연결해 놓고 그 사이에 얘를 둘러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요 사이즈대로 주름을 잡을 거예요. 그런데 그 얘를 둘러주기 이전에 얘를 먼저 봉제를 합복해야 될 거예요, 아마. 이렇게 타이트 타이트 소매를 벌려주기 이전에 소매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길이는 역가징이고 얘는 더 늘린 거예요. 이렇게 늘려줬어요. 팔 센티미터 늘렸나? 칠 센티미터 늘렸나? 이게 늘려줬고요. 얘가 얘랑 이 부분은 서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야 약 이 겉, 겉감이 이렇게 좀 볼록해지죠. 이렇게 만들 예정이에요. 퍼프로. 이렇게 소매는 재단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 카라. 카라는 메인이 흰색, 메인이 흰색, 아래는 이 원단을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이어스, 바이어스 처리를 하겠죠? 네, 바이어스는 이렇게 이렇게 줄줄줄 잘라놨습니다. 이거는 좀 좁은 바이어스, 이건 조금 넓은 바이어스. 상황에 따라. 근데 바이어스가 좀 두꺼워요. 이렇게 두꺼운 건 좋지 않습니다. 좀 얇은 게 더 좋습니다. 네, 인터넷에서 시키다 보니 두께감을 확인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는 차후에, 차후에 약간 변경을 할 수도 있어요. 제가 그냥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는 봤는데 사이즈가 좀 안 이쁘다 싶으면 바꿀 예정입니다. 얘는 심지 처리 해야겠죠? 제가 심지 안 잘랐어요. 근데 심지 처리 반드시 하셔야 돼요. 왜냐면 카라가 약간 이렇게 좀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추가로 뒤 센터 부분에 아, 응용 한번 해볼게요. 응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뒷부분이고요. 지금 이미지에 보면, 자, 이미지 봅시다. 이미지에 음, 이미지에 보면 뒷부분이, 뒷부분이 주름이 위에는 있는데 아래는 거의 없어요. 근데 저는 뒷 센터에다가 고무줄을 이렇게 튕길 예정입니다. 현재 고무줄을 이렇게 튕겨서 어, 그 다음에 밑에 이 X자 표현을 해줄 예정인데, 그런데 위에는 주름이 있고 일단 아래에는 없지요. 그렇게 되면 어, 지금 뒷부분을 뒷부분을 이렇게 재단을 했어요. 뒷부분을 이렇게 두 개, 두 개를 재단을 했는데, 얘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전체적으로 일 센티미터, 센터는 골선 잡았던 아이고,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시접은 똑같아요. 일 센티미터. 센터는 골선 잡고 전체적으로 일 센티미터를 준 거예요. 시접은 같은데 패턴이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지금 여기 허리 부분에 영 점 팔, 영 점 팔, 일, 전체 일 점 오로 이렇게 엠피를 주어서 엠피를 주고, 지금 여기는, 여기는 지금 정확하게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고, 얘는 또 살짝 떨어뜨리고, 시접은 일 센티미터로 지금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서 준 거예요. 그랬을 때 위에는 시접을 더 준 게 아니고 지금 이 분량, 여기 지금 일 점 오, 일 점 오가 지금 이렇게 겹쳐 있잖아요. 그 일 점 오가 위로 이렇게 올라간 거죠. 위로 올라가서 지금 이 패턴이 나온 거예요. 여기 사이즈가 여기랑 동 똑같아요. 이 허리와 여기가 지금 똑같은 거고 이 부분이 동일해요. 네, 이 부분이 딱 똑같고, 그리고 여기 일 점 오 겹친 부분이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패턴을 응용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지금 여기에서부터 주름을 잡으면 여기에서 끝, 여기, 여기에서 끝날 수 있어요. 끝낼 수 있죠. 그래서 주름이 지금 여기 위에서 아래로 잡인, 잡은 듯하게 있죠. 여기 고무줄을 살짝만 튕겨준다 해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주름이 위에는 많이 잡히고 아래는 거의 없겠죠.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정확하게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그런데 저는 이거를 사용해서 여기 고무줄을 튕겨서 위아래 주름을 줄 예정이긴 해요. 그런데 봉제할 때 변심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이건 응용이에요. 이걸 사용하셔도 되고 이쪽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엠피를 주셔도 되고 피, 펴서 하셔도 돼요. 수고하셨습니다.